어떻게 할만하십니까? <laughs> 할만하십니까, 박 기사님? 아무것도 아닙니까? 네. 자, 탈게요. 자. 오! 야, 엄청 출렁대는데?
뒤에 가서 앉아.
인철이 이따 말도 들어갈 때 전화하고 내일 자고 나올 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내일 나올 때 출항신고 해달래.
자, 출발합니다. 자, 달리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야, 파도가 하나도 없어. 대박이다.
자, 바다도 한번 찍어주고요.
아, 파도가 하나도 없어.
아, 좋은 겁니까?
아, 좋은 거.
아, 좋은 거.
아, 파도가 지금 너무 없고요.
네, 신나게 달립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 올려봐, 그럼. 됐어. 고고.
고고고.
가볍다. 되게 가벼워, 얘는 진짜. 그래서, 아, 거의 문어랑 게임이 안 돼.
우럭. 아, 우럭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그지? 와, 야, 사이즈 괜찮네, 이 새끼.
야, 드디어 하나 잡았어. 괜찮아.
그지?
야!
야, 사이즈 괜찮아. 야.
처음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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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
우와.
야, 썸버 풀러, 썸버 풀러.
에이, 이런 거 찍지 마.
아이, 잠깐 기다려.
창피해.
형.
야, 그래도 회냐?
제법 나와.
열청 나와. 야, 열청 나와, 이거.
그래.
야, 이거 있네, 이거.
왔어, 왔어. 야, 툭툭툭 치잖아, 지금. 왔다, 나도 하나 잡았다! 우와, 좀 큰가? 좀 큰가? 야, 우럭이다.
야, 우럭이다.
잠깐만. 야, 뜰 필요, 아야, 필요 없어.
이렇게 해서 되나? 오우, 야, 커.
예!
야, 이거 제대로 먹었네.
야, 이거 첫 개시니까.
야, 끝에 살짝 걸렸어.
그니까, 야, 내가 잠깐 기다려. 오!
야, 대박.
야, 크다, 커.
크다.
야, 색깔 제대로 만들었는데?
야, 됐어. 일단 색깔 확보.
됐어? Oh yeah.
대박. 막판 스퍼트!
아,
주인들이 운영하는 거구나.
아, 선바 존나 예술이다.
너 대고 있어. 야, 저거 봐. 소나무 봐.
존나 멋있다. 소나무가 어디 딱 한번 서 있냐? 어우, 저 저기 막 죽네. 야, 씨발, 우리 저기 뭐 죽을걸.
저 뭐 있어?
뭐 죽나 보.
저거 뭐 가다 놔가지고 잡는 거잖아. 썰물 때. 이렇게?
됐어.
찍어? 계속?
잠깐만. 이거 풀어주자. 좀 내려와. 응, 됐어.
어.
야, 이거 잘못하면 씨발 뜯어진다, 얘.
알았을 때 잘 들어야 된다고. 물 들어있고 막 그러면.
거기는 지금 뭐 캐는 거예요?
저거요? 저 사람들 저거 뭐 캐고 있네?
저거요? 네. 바닷가 개콘하고 앉아있는 거죠. 아, 지금요? 아, 이제 들어왔어요. 응? 예. 낚시 끝나고 섬에 들어왔어요. 아니요.
야, 이런 걸 빨리 촬영을 해야지.
우럭만 잡았어요, 우럭. 네.
카메라 어디 있어?
왜,
오!
네, 제가 지금 뭐 사가지고.
이래봐, 야, 이게 예술이잖아. 이런 걸 촬영을 해야지. 섬 봐, 섬 이쁘다.
야, 섬이 되게 이쁘다니까. 오!
이거 살짝 써.
끝나지?
야, 이게 추억 제대로잖아.
야.
야, 그때 문어 잡으면 잡았다, 해?
어. 맨 끝집인가 보다.
사람 있어.
설마.
있어, 신경 있어.
옷방 나는구나.
커피가 이렇게 되네, 또.
컵홀더야 또? 테이블이?
너는 다 이렇게.
야, 소금도 뿌렸어?
맛 장난 안 난다.
그냥 와사비 안 갖고 왔지?
고기 익으면 바로 갖고 왔어.
오, 갖고 왔네.
조금만 갖고 왔어.
와사비만 있으면 돼, 고기는. 김치랑. 야, 나중에 이거 진짜 같이 오면 진짜 좋은데, 이런데. 내 오기가 힘들지, 이런데.
식구들 어떻게 다
못 데리고 와. 배가 안 돼.
배가 안 돼. 야, 근데 여기 운항하는 거 있는 거 같은데?
오는 배가 있대.
어, 있어. 얼마, 하긴 그거 타면 되겠다.
아,
야, 고생들 했다, 야.
아, 예, 고생은 우리 또 김 선장이 많이
야, 우리 막년에 제대로 하네, 여기서.
제대로 한다.
어?
야, 딱 그때 우리 너랑 술 먹을 때 이 아이디어가 딱 나왔잖아.
응.
이?
응. 이게 아니었으면 약간 무의미하게 그냥, 응.
아이, 또 똑같아. 당구 치고 그냥 거기서 술 한잔 먹고 있잖아.
그치, 그게 끝이지.
이게 막 추억이 막 이게.
근데 이건 좀, 얘, 아트니까, 이거는.
예술이야.
야,
좀 심하게 아트지, 이건. 이건 상상도 못 할 거야.
내 고기 먹어봐라.
야, 오늘은 신셰프가 하는 게 요리를?
그냥 굽는 거야.
그럼,
그래, 뜨거우니까.
나 이거 먹어야지.
회 먹어야지.
회도 먹어야지. 또 비빔면 먹어야지. 문어 먹어야지.
문어도 맛있어.
천지 엄마 먹을 거. 여기가 지상 낙원이다.
최고다, 최고.
야, 회에 구이에 끝나지 않냐?
이거 진짜 산의 진미다.
이런 거 뭐.
진짜 문어 뜨면 끝판 아니야. 그냥 끝이야. 그냥.
야, 두께 봐라. 이 그 조그만 것에도 이렇게 나와.
그래. 나 내 거 한 마리만 했으면 여기.
아, 하나 더 나오지.
아.
아니면 구이를 하나 더 하든가. 내가 뜯어준다고 했잖아.
나는 많이. 근데 왜냐면 그때 자꾸 스치고 가더라고. 여기서 우리 세 마리 다 쓰리, 야.
응.
아까.
쓰리 히트 하면 막 그게 감동적이잖아.
그때, 그리고 얘가 올렸을 때 바빴어, 우리가. 태형이랑 나랑.
그래, 니네도, 왜냐면 이게 니네도 다 스치고 지나갔다고 그 다음에 그래갖고, 야, 이거 쓰리 히트 타이밍 나오겠다 해서, 야, 오늘 자연산에 지금 잡은 지 몇 시간 안 됐어.
응.
예술이야, 예술이야.
피 지금 빼고 막.
예술이라고. 야, 엄마, 두께 봐, 지금. 이렇게 썰었어.
어른이
아무거나 하는 거야. 아, 원래 여기다가 이 국물에다 라면 끓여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국물 남겨놓을 거야.
어, 라면 끓여 먹어야지.
내일 아침에 라면 끓여야지.
그치.
이 국물 남겨놔야지.
그거지. 낚시했어, 엄마 6시 나가지, 그냥. 어우! 아. 무거워, 무거워. 아자.
야, 이거 끈,
몇 시냐?
뭐, 우리가 씨발 그 렌즈 안 찾았으면 10시 출발했잖아.
그래, 항상 보트가 있지.
많이 나왔네. 아니, 확실히 주말이라.
야, 저 진짜 조그만한.
어?
너무 좋았어. 와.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럭 잡으려고 나온 거야. 우리가 어제 여기까지 나왔었나? 그지? 미쳤어, 미쳤어.
새벽 2시에 나오고 출발한다.
그렇지. 저 위에 집이 있네.
나는 자연인이다.
어. 아, 여기까지 도로로 연결돼 있는 건가? 아니겠지?
아니.
아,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배로 해서 이렇게 했구나. 야, 저렇게 살면은, 씨발, 동네 사람들이 진짜 다 알겠다.
많이 살아.
어?
많이 살아.
어, 많이 사네, 이 정도면. 어, 축하. 천천히.